안녕하세요. 타로 알려주는 남자입니다. 오늘 주제는요, 이 카드의 방향에 대한 내용입니다. 카드를 정방향으로 놓고 해석하는 방법이 있고요. 정과 역방향 모두 다 해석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두 가지 방법 모두 다 맞는 방법이고요. 어떤 방법이 맞고 어떤 방법이 틀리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영상에 앞서서 먼저 말씀드릴 내용은 어, 어디까지나 저의 개인적이고 주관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영상을 보시면서 오해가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카드를 섞거나 어, 펼치고 뽑을 때는 어, 모두 다 정방향으로만 놓고 뽑습니다. 카드는 정으로 놓고 뽑는데 어, 정으로 놨다고 해서 역으로서의 의미가 나오지 않는 건 아니기 때문에 해석을 할 때는 그냥 구분 없이 해드려요. 타로카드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한테 어디까지나 저의 개인적인 조언을 해드리면요. 어, 정은 이렇고 역의 의미는 이렇다 이렇게 공부하시기보다는 어, 이 카드의 의미는 이렇다, 어, 이 의미의 이면에는 이런 의미가 있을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상징은 이렇게도 해석이 되지만 이렇게도 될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폭넓게 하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그 주입식 교육에 많이 길들여져 왔잖아요. 그래서 정은 이렇다, 뭐 역은 이렇다 이렇게 알려드리면 오프라인에서 교육을 해보면 어떤 경우가 있냐면 어, 본인도 모르게 이 카드의 의미를 그냥 외워버려요. 그래서 어, 초반에는 정은 이렇고 뭐 역은 이렇다 이렇게 공부를 하시면 아무래도 그 화제거리가 많기 때문에 해석력이 풍부해지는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는 있어요. 그런데 그 초보 단계를 지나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 레벨업을 해야 될 때 이 카드의 의미를 외우고 있는 사람들은 그 알을 깨고 나오는 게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어, 정은 이렇고 뭐 역은 이렇다 이렇게 공부를 하기보다는 카드의 이면에는 이런 의미가 있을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 사고의 확장, 생각의 폭을 넓혀서 공부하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어, 두 번째 이유는 뭐냐면요. 어, 이게 정으로 놓으면 실전에서 정방향으로서의 그 의미만 나올 것 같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역으로서의 의미도 나오고요. 역으로 놔도 정으로서의 의미가 나올 때가 많습니다. 몇 가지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타로카드라는 게 정답이 없기 때문에 어, 지금 말, 말씀드리는 예들을 가지고 실전에 나오면 꼭 저렇게 해석해야 된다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오해가 없으시길 바랍니다. 그냥 한번 원초적으로 어, 여러분의 그 공부를 돕기 위해서 그냥 가진 게 없는 사람이다, 이 한 문장으로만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이 가진 게 없는 사람으로 나왔다. 그러면 어, 역방으로 났을 때는 의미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가진 게 진짜 너무너무 없거나 또는 어, 그거라도 있지 않느냐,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그 의미가 좀 더 어, 심해지거나 강화되거나 또는 그 의미의 어떤 반대 의미가 되거나 둘 중에 하나가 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이게 꼭 반드시 역으로만 나야만 그 의미를 공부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자, 보세요. 가진 게 얼마 없지만 또는 어, 가진 게 얼마 없기 때문에 되게 자유로울 수도 있는 거구나. 또는 가진 게 얼마 없지만 그거라도 있는 게 어디냐, 소중한 거 아니냐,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냥 사고를 넓히기만 하면 공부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실전에서는요, 함께 나오는 카드에 따라서 정과 역의 의미가 나오기도 합니다. 물론 지금 들어드리는 예들은 그냥 여러분의 공부와 이해를 돕기 위해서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무조건 저렇다, 이렇다 이런 건 없어서 오해가 없으시길 바랍니다. 자, 가진 게 없는 사람이다. 이걸로만 한번 해볼게요. 가진 게 없다. 자, 근본적으로 나는 가진 게 없다. 그래서 지금 진짜 가진 게 너무너무 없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어, 가진 건 얼마 없지만 이제 막 뭔가를 얻었지만 난 그게 너무나 소중하다. 그러면 나는 가진 게 없지만 그게 너무 소중하고 그래서 뭔가를 해볼 수 있다. 이렇게 해볼 수, 어, 이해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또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어, 내가 어, 지금 그게 너무나 부담스럽고 가지고 있는 게 힘들다. 그러면 내가 가진 게 얼마 없더라도 그게 되게 부담스러운 상황일 수가 있겠죠. 카드의 의미는 상담해드리는 그 사람의 상황이나 기준, 특징에 따라서도 카드의 의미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 이거는 그냥 예니까요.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들으시길 바랍니다. 만 원짜리 한 장이 있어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십만 원이 필요한 사람한테 만 원을 줬습니다. 그러면 부족하죠. 돈이 부족하게 느껴집니다. 그런데 그 상황에 지나가던 그 다섯 살, 여섯 살짜리 꼬마가 본 거예요. 그러면 와, 돈 진짜 많다, 딥다 많다 막 이러겠죠?
자, 이렇게 사람의 기준과 상황에 따라서 카드의 의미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물론 만 원은 큰 돈이죠. 카드의 의미라는 게 그 위치에 따라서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 이 카드 뭔가 준비 없이 충동적으로 시작하는 카드가 될 수도 있지만 역으로 놓으면 아직 준비가 많이 미숙하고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시작이 더디다, 어, 시작을 할 수 없게 된다, 뭐 이런 의미가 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정과 역의 구분이 따로 없는 것이, 자, 여기 보세요. 난 현재 상황이 너무 불편하고 어, 벗어나고 싶기 때문에 어, 벗어나고 싶지만 좀 두려움이 앞선 거죠. 하지만 벗어나고 싶다. 그래서 충동적으로 좀 일을 시작하게 된다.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 카드가 앞에 온다. 그러면 어, 나는 일을 시작하고는 싶지만 준비가 많이 미숙한 상태다. 그래서 불편하지만 참을 수밖에 없고 그런 상황이 점점 더 악화된다. 이렇게 해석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어, 카드의 정과 역의 그 의미가 그 카드 배열상 위치에 따라서도 나올 수 있는 거죠. 지금까지 카드의 방향에 대한 어, 설명이었고요. 어, 물론 이제 그 이미 실력이 출중하신 고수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이제 카드를 공부하시는 분들의 입장에서는 뭐 정방향은 이렇고 뭐 역방향은 뭐 이렇고 이렇게 나누어서 공부를 하시기보다는 그 카드의 상징과 의미를 이해하시고 이, 이 의미의 그 이면에는 이런 의미도 있을 수 있겠구나, 이런 성질이 이런 상황에서는 이렇게도 사용될 수 있겠구나, 이렇게 폭넓게 이해를 하시는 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좀 더 도움이 됩니다. 어, 예를 들어서 이건 컵인데 음, 정방향으로 놓으면 컵이고 역방향으로 하면 뭐 이렇게 찍는 도장이 될 수 있다. 이렇게 공부를 했다고 해볼게요. 근데 실전에서 이렇게 나오면 어떡하죠? 그러면 해석이 안 됩니다. 실력도 여기서 딱 정체가 돼요. 이렇게 암기하게 되면 그냥 이게 어, 사기 그릇이고 뭔가 담을 수 있으니까 뭐 여기다가 숟가락을 담으면 숟가락통도 되고 뭐 여기다가 물을 담으면 물컵도 되겠구나. 뒤집으면 도장처럼 찍을 수도 있겠네. 이렇게 이해하시는 편이 장기적으로도 실력이 빨리 늘고요. 어, 나중에 이제 실력이 어느 정도 축적되시면 적은 수의 카드를 가지고도 풍부한 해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전에서 우리가 마주할 수 있는 그 고민의 상황이라는 게 또 사람의 인생이라는 게 막 몇 가지 경우의 수만 두고 해석을 해드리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 처음 마주하게 되는 고민의 상황이나 뭐 처음 보게 되는 어떤 그 질문에서도 나의 그 이해 폭이 넓기 때문에 해석이 쉽게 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지금까지 카드의 방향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